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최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알려주고 우리를 팔로우하고 매일 동기를 부여받으세요. 우리는 가능한 최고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에게는 작은 클릭이지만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중국 연예계는 여배우 타이틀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이들 중 일부는 놀랍게도 월급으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중국 여배우는 어떻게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됐나? 그리고 한국 여배우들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중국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디리러바는 외모뿐 아니라 놀라운 패션 감각과 타고난 재능으로도 유명하다. 이번 글에서는 그녀가 단지 뛰어난 외모 때문에 이 자리를 차지한 것이 아님을 밝힐 것이다. 최근 디리러바는 높은 연봉으로 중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그녀가 칠 위라는 소식이 알려지자 중국 연예계 여배우 소득 순위가 다시 한번 흔들렸다. 이 밖에도 판빙빙과 정미치도 높은 수익을 올리며 톱 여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중국 여배우들이 수익면에서 압도적인 반면 한국 여배우들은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감동적인 연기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중국 배우들이 막대한 자본과 압도적인 마케팅을 무기로 삼는다면 한국 여배우들은 열정과 노력을 바탕으로 실력을 갖추고 있다. 판빙빙과 양미치는 데뷔하자마자 중국 연예계를 사로잡은 숨은 강자다. 아름다운 외모로 시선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독특한 매력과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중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들이 있는 위치는 달성하기 쉬운 위치가 아닙니다. 뛰어난 연기력에 팬들은 매료됐고 동시에 그들의 독특한 개성과 매력에 매료됐다. 한편 또 다른 독보적인 존재 디리러바는 연기력에 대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경력이 정점에 달했을 때 자신만의 독특한 위치를 구축했습니다. 연기는 물론 그녀의 매력적인 스타일과 카리스마는 그녀가 출연하는 모든 역할에 빛을 더한다. 그녀의 수입은 매년 급증했다.
초기 삼생 삼계에 출연한 것만으로도 이백이십만 위안 이상을 벌었다. 이는 중국 연예계에서 그녀의 상징적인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디리러바가 이제 배우일 뿐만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다는 점이다. 더욱이 디리러바는 스크린에 남을 뿐만 아니라 중국 패션계를 석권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수많은 유명 브랜드의 대표 얼굴로서 그녀는 어디에 있든 항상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다. 나타날 때마다 소셜 네트워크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대중의 눈에도 진정한 여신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동경하는 스타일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많은 보고서에 따르면 딜레버 딜르뮤릿은 광고 및 상업 이벤트를 통해 삼십오억 브이엔디 이상을 벌었습니다. 그녀는 프로그램이나 광고에 출연할 때마다 거액의 출연료를 받으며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대세임을 입증했다. 딜라바는 중국 연예계에서 누구도 능가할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앞으로는 누구도 그녀를 대신할 수 없을 것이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매 순간 기회를 포착할 줄 아는 예리한 감각과 끊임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는 단지 스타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중국 대중들에게 도전과 인내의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강렬한 존재, 류타오. 그녀의 이름은 대륙을 넘어 불굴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름다움과 뛰어난 연기력. 여기에 시련을 이겨내며 다시 일어선 그녀의 굳건한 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류타오의 여정은 환주격격 삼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이후 그녀는 강렬한 캐릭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중국 드라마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강인하면서도 여린 내면을 지닌 인물들이었고, 이는 그녀의 섬세한 연기와 눈빛을 통해 살아 숨 쉬는 듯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류타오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배우가 아니라 그녀의 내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연기력을 통해 관객들을 캐릭터의 세계로 몰입시키는 힘을 가진 배우입니다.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 그리고 인생의 도전을 이겨낸 전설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류타오는 사업가 왕관과 결혼하며 화려한 인생을 꿈꾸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사업 실패와 엄청난 빚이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류타오는 평온한 가정을 이루기를 기대했지만 그 대신 재정적 난관이라는 냉혹한 현실과 마주해야 했다. 그녀는 깊은 절망에 빠질 수 있었지만 그런 선택은 그녀의 사전에 없었다. 연기자로서 류타오는 굳건히 일어섰다. 다수의 히트작에 출연하며 중국 대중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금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다. 특히 랑여방과 미월전에서 그녀는 강렬한 연기로 대중을 매료시키며 연기자로서의 가치를 입증했다. 두 작품에서 그녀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다시금 전성기를 맞이하게 했으며 그녀는 각 작품당 약 사백만 위안을 벌어들이는 높은 출연료를 받을 정도로 성공을 거머쥐었다. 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남편이 진 막대한 빚을 모두 갚아낸 류타오. 그녀는 연예계에 복귀한 이후 매순간 최선을 다해 일해왔고 그 덕분에 남편과 함께 무너진 가정을 재건할 수 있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경제적 부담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자수성가의 상징이 된 점을 존경하고 있다. 현재 그녀의 연간 수익은 이억 위안을 넘어서고 있으며 이는 중국 연예계에서 단연 손꼽히는 성과이다. 중국을 대표하는 여배우 중 하나인 류타오는 이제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이름이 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연기자의 위치를 넘어 자신의 경험과 재능을 통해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류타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여배우가 성공한 이야기 그 이상이며 그녀는 앞으로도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할 것이다. 중국의 여배우들이 보여준 성공 신화는 그저 운이 아닌 굳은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의 산물이었다. 류타오와 디리러바를 포함한 중국의 최고 여배우들은 단순히 자신만의 성공을 이루는 데 그치지 않고 한 국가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세상에 자신을 각인시켰다. 이들은 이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무대로 도약하고 있으며 그들의 행보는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중국과 한국 두 나라의 여배우들이 각각의 스타일과 노력을 통해 세계를 무대로 경쟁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큰 기대를 안겨준다. 과연 앞으로는 어떤 여배우들이 더 큰 성장을 이루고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아시아를 대표하는 여배우들의 열정과 도전은 그야말로 끝이 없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전설은 계속될 것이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여배우의 팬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